오늘은 지난 사월 한 달간의 모바일 게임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자료는 빅데이터 플랫폼 기업 아이지에이웍스 측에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모바일 게임 매출 순위입니다. 일 위부터 구 위까지 상위 아홉 개의 게임들은 지난 한 달 동안 백억 이상을 벌었습니다. 십 위부터 이십이 위까지 열두 개의 게임들은 지난 한 달 동안 오십억에서 백억을 벌었습니다. 그럼 일 위부터 삼십 위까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특이사항은 라스트워 서바이벌이 매출 일 위를 차지했다는 점입니다. 라스트워 서바이벌은 여기저기서 광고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사 년 꾸준하게 상승세를 이어오더니 사월에는 월 매출 삼백팔십억 원을 기록하며 리니지엠을 밀어냈습니다. 리니지엠은 버서커 키우기에게도 밀린 적이 있었는데 그 위용이 옛날 같진 않네요. 그래도 엔씨소프트 입장에서 낙관적인 점은 월 매출이 균등하게 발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난 이월 최고점을 달성한 뒤 하락세를 보이는 버서커 키우기와 다르게 안정적이죠. 한편 카카오게임즈의 오딘 발할라 라이징은 순위가 한 단계 올랐지만 롬 리멤버 오브 마제스티는 순위가 열 단계나 하락했습니다. 지난 삼월 월 매출 이백십일억 원을 기록했지만 사월에는 육십육억 원에 그쳤네요. 붕괴 스타레일은 여섯 단계 상승한 팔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계속 고점을 갱신 중이네요. 삼월 이십칠일부터 사월 십칠일까지 픽업을 진행한 신규 캐릭터 아케론 효과가 큰 것으로 보입니다. 사월 십칠일부터 픽업을 진행한 어벤츄린도 나름 기여를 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상위 부분의 역하트 노출로 놀림을 받기는 했지만요. 원신 또한 열한 단계 상승한 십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사월 원신은 느비예트와 카즈하, 아를레키노와 리니의 픽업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특히 아를레키노가 괜찮은 반응을 얻은 것 같네요. 지난 사월 이일 출시한 별이 되어라투는 월 매출 오십오억 원을 기록, 십구 위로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집계되지 않은 피씨 버전 수익을 고려하더라도 대규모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신작치고는 많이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월 매출 사십팔억 원으로 이십삼 위를 기록한 스타시드도 비슷한 상황. 지속적인 하락세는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한 달 동안 백억 원 이상을 번 게임은 라스트워, 리니지M, 버서커 키우기, 오딘 발할라 라이징, 화이트아웃 서바이벌, 이에이 스포츠 에프씨, 리니지 더블유, 붕괴 스타레일, 브롤스타즈까지 총 아홉 개가 있습니다. 오십억에서 백억을 번 게임은 열두 개, 십억에서 오십억을 번 게임은 오십팔 개가 있습니다. 가장 많은 돈을 번 퍼블리셔는 여전히 엔씨소프트입니다. 중국의 퍼스트펀 스튜디오는 라스트워 서바이벌 하나만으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롬의 하락세로 인해 삼 위로 밀려났습니다. 모바일 게임 유저 수 순위입니다. 전체적으로 하락세인 만큼 전략적 팀 전투와 쿠키런의 상승세가 두드러집니다. 전략적 팀 전투는 지난 삼월 이십일 시즌 십일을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유입이 있습니다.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는 점이 크게 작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쿠키런은 무려 사십삼만 명이 유입되었습니다. 십일 주년 업데이트와 함께 팔 년 만에 신규 캐릭터 딸기 쇼트케이크 맛 쿠키, 작은 케이크 들깨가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모바일 게임 플레이 타임 순위입니다. 전략적 팀 전투, 컴투스 프로야구, 붕괴 스타레일, 쿠키런의 상승세가 두드러집니다. 지난 삼월 이십삼일 프로야구 시즌이 시작되면서 컴프야 유저들도 늘어난 것 같네요. 모바일 게임 급상승, 플레이 타임 순위입니다. 탑 삼십 중에서 증가율로 봤을 때 노바삼국, 오마이인, 쿠키런, 스타시드, 하이큐 순으로 가장 높았습니다. 모바일 게임 급상승, 유저수 순위입니다. 탑 삼십 중에서 증가율로 봤을 때 오마이인, 노바삼국, 나의 작은 우주, 서먼헌터 키우기, 나사게임, 쿠키런 순으로 가장 높았습니다. 자코는 마작게임이라 진입장벽이 높지만 블루 아카이브와 콜라보를 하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월 유저 수는 구만 팔천육백오십구 명 증가했으며 사월 매출은 이십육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월간 모바일 게임 순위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달에도 주요 정보를 정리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게임 라이프 되세요.